덤이는 뭐해? 어디가? 어머나? 이것도 봐라? 뭘 봤나? 어디 간 거야? 에이, 이거 참. 드론을 띄울 수도 없고. 어디 갔어? 어디 갔냐? 동이가 향하는 방향이 요쪽인데, 요렇게? 요쪽? 이거 어디 갔냐? 음, 없어져 버렸네? 덤아! 딩아! 야! 야, 오, 씨, 씨, 뭐야, 뭐 또, 또 어디가? 왜 또 저쪽으로 가, 갑자기? 어머나? 오메, 이제 언제 온대? 덤아! 딩이는 내려왔고, 덤이 어디 갔어? 딩이 이리 와!
어디 간 거야? 안 보이네? 안 보여? 딩이는 오고. 역시 딩이는 겁이 많아. 음, 멀리 가지를 못하는구만. 오, 덤이 온다. 덤아! 이리 와! 덤이 어디 갔다 왔어? 아, 우리 덤이는 보고만 있어도 웃음이 절로 나와. 덤이 이리 와. 아이고, 우리 덤이 근접 촬영 한번 해보자. 야, 이게 덤이 이리 와봐. 덤이 이리 와. 아우, 동이가 이렇게. 아이고, 우리 덤이 어디 갔다 왔어? 응? 덤이 일로 와봐. 덤이 이리 와, 덤이 이리 와. 야야야야야야. <laughs> 오, 덤이 일로 와봐 좀. 또 어디가? 덤아, 야, 어디가? 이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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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동이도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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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가좀. 야, 야, 동이도 비켜봐 좀. 야, 씨, 머리 좀 치워봐 좀. 야, 비켜봐, 비켜봐. 덤이 이리 와. 아이고, 우리 덤이 왔어. 고고고고고. 아따, 정신없다. 야, 이게 덤이도 근접 촬영이 참 히-, 힘드네. 덤아, 야, 그거 왜 먹어? 이라, 이라, 이라. 아이고, 좀, 뭐, 머리 좀 들이, 들이 말고 왜 주야. 이 동이가 꼭 이렇게 머리를 들이밀어, 이렇게. 으, 야. 아이, 야, 고마. 아유, 진짜 동이 때문에 뭘 찍을 수가 없네, 그냥. 덤이 이리 와, 이제 가게. 이리 와, 가게. 그만 와, 이제 가게.
잡아야 되겠네. 딩이, 동이, 싸니? 덤이? 일로 와봐.